라이드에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리고 연이어 지금 차은우 씨와 함께 <laughs> 입장을 하셨습니다. BTS 정국 씨가 오셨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한 피지컬. 대한민국은 BTS 보유국, 퍼스트 라이드는 정국 보유를 하고 있는데 오늘 차은우 씨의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군대에서 눈물을 흘릴 차은우 씨가, 네, 정국 씨에게 얼마나 감사해야 할까요? 오른쪽 좀 봐주시겠습니까? 오른쪽. 잘생겼죠? 네, 정말 꽃미남 비주얼에 치명미와 귀여움 모든 걸 갖고 있죠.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손인사 좋습니다. 지금 차은우 씨가 인사를 하고 계신 겁니다. 네, 자, 왼쪽도 기자님들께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는 정국 씨가 차은우 씨와 함께 입장을 해주신 이곳은 바로 퍼스트 라이드인데요. 제가 BTS 정국 씨를 잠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혼자 올라오신 게 아니라 은우 씨를 함께 올라오셨는데요. 이 우정 너무 감동적입니다. 오늘 어떤 기분으로 오셨어요?
일단 영화가 일단 너무 궁금해서 왔고 또 제 또 친구잖아요, 동민이가. 그래서 친구 연기하는 것도 궁금하기도 해서 그것도 촬영하면서 좀 저희 이제 좀 젊었을 때 한 20대 초반에 같이 많이 놀았는데 그때 생각하면서 찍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느낌으로 한번 잘 관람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군대에 계실 차은우 씨가 막 눈물 광광 흘리면서 너무 고마운 마음을 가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국 씨가 멀리 있지만 친구에게, 은우 씨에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늘 건강 잘 챙겼으면 좋겠고 잘 복무하다가 잘 만기 전역했으면 좋겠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BTS 정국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른쪽으로 천천히. 야, 은우 씨를 번쩍 안아들고 <laughs> 멋집니다. 예. 와, 고맙습니다.